이방 나라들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애굽에 관한 것이라. 곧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에 유브라데 강가 갈그미스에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패한 애굽의 왕 바로느고의 군대에 대한 말씀이라. 너희는 작은 방패와 큰 방패를 예비하고 나가서 싸우라. 너희 기병이여 말에 안장을 지워 타며 투구를 쓰고 나서서 창을 갈며 갑옷을 입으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본즉 그들이 놀라 물러가며 그들의 용사는 패하여 황급히 도망하며 뒤를 돌아보지 아니함은 어찌미냐. 두려움이 그들의 사방에 있음이로다. 발이 빠른 자도 도망하지 못하며 용사도 피하지 못하고 그들이 다 북쪽에서 유브라데 강가에 넘어지며 엎드러지는도다. 강의 물이 출렁임 같고 나일강이 불어남 같은 자가 누구냐. 애굽은 나일강이 불어남 같고 강물이 출렁임 같도다. 그가 이르되 내가 일어나 땅을 덮어 성읍들과 그 주민을 멸할 것이라. 말들아 달려라. 병거들아 정신없이 달려라. 용사여 나오라. 방패 잡은 구스 사람과 붓 사람과 활을 당기는 루딤 사람이여 나올지니라 하거니와 그날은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의 대적에게 원수 갚는 보복이리라. 칼이 배부르게 삼키며 그들의 피를 넘치도록 마시리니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북쪽 유브라데 강가에서 희생제물을 받으실 것이미로다. 처녀딸 애굽이여 길르앗으로 올라가서 유향을 취하라. 네가 치료를 많이 받아도 효력이 없어 낫지 못하리라. 네 수치가 나라들에 들렸고 네 부르짖음은 땅에 가득하였나니 용사가 용사에게 걸려 넘어져 둘이 함께 엎드려졌음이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와서 애굽 땅을 칠 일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말씀이라. 너희는 애굽에 선포하며 믹돌과 놉과 다바네스에 선포하여 말하기를 너희는 굳건히 서서 준비하라. 네 사방이 칼에 삼키웠느니라. 너희 장사들이 쓰러짐은 어찌함이냐. 그들이 서지 못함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몰아내신 까닭이니라. 그가 많은 사람을 넘어지게 하심에 사람이 사람 위에 엎드려지며 이르되 일어나라. 우리가 포악한 칼을 피하여 우리 민족에게로 우리 고향으로 돌아가자 하도다. 그들이 그곳에서 부르짖기를 애굽의 바로 왕이 망하였도다. 그가 기회를 놓쳤도다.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이 이르시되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그가 과연 산들 중에 다볼같이 해변의 갈멜같이 오리라. 애굽에 사는 딸이여 너는 너를 위하여 포로의 짐을 꾸리라. 놉이 황무하며 불에 타서 주민이 없을 것임이라. 애굽은 심히 아름다운 암송아지일지라도 북으로부터 쇠파리 떼가 줄곧 오리라. 또 그 중에 고용꾼은 살찐 숫송아지 같아서 돌이켜 함께 도망하고 서지 못하였나니 재난의 날이 이르렀고 벌받는 때가 왔음이라. 애굽의 소리가 뱀의 소리 같으리니 이는 그들의 군대가 벌목하는 자같이 도끼를 가지고 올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황충보다 많아서 셀 수 없으므로 조사할 수 없는 그의 수풀을 찍을 것이라.
딸 애굽이 수치를 당하여 북쪽 백성의 손에 붙임을 당하리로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노예 아몬과 바로와 애굽과 애굽 신들과 왕들 곧 바로와 및 그를 의지하는 자들을 벌할 것이라. 내가 그들의 생명을 노리는 자의 손 곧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과 그 종들의 손에 넘기리라. 그럴지라도 그 후에는 그 땅이 이전같이 사람 살 곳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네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하며 걱정 없이 살게 될 것이라. 그를 두렵게 할 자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나라들은 다 멸할지라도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법도대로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영원히 멸망할 것 같지 않던 강대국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예언이 예레미야서 사십육 장부터 시작됩니다. 먼저는 애굽에 대한 심판이 선언되는데요. 애굽을 비롯하여서 블레셋, 뭐 그리고 바벨론까지 이 당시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절대 망할 것 같지 않다고 생각되던 나라들의 멸망이 예언되는 겁니다. 이런 예언을 들은 당시 사람들의 마음은 어떠했겠어요? 이게 정말 사실일까? 이 거짓말 아니야? 이건 만우절의 가짜뉴스 아니야? 뭐 이런 반응을 왜 하지 않았겠어요? 만약 오늘날 뭐 미국이 망한다, 중국이 망한다, 뭐 이런 얘기를 들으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하면서 콧방귀를 뀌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겠어요. 당시도 똑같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그런 강대국들에 대한 심판을 예언하셨는지 오늘 애굽부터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그 원인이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먼저 이 절부터 사 절까지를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애굽에 관한 것이라. 곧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에 유브라데 강가 갈그미스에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패한 애굽의 왕 바로느고의 군대에 대한 말씀이라. 너희는 작은 방패와 큰 방패를 예비하고 나가서 싸우라. 너희 기병이여 말에 안장을 지었다며 투구를 쓰고 나서며 창을 갈며 갑옷을 입으라. 자, 오늘 하나님께서 애굽에 대한 심판의 첫 번째, 그게 언제인가? 오늘 일 절에 보면, 아, 이 절에 보면 여호야김 사 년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동안 우리가 살펴왔던 애굽에 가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애굽으로 내려갔던 요하난의 무리가 있기 바로 한 약 이십 년 전 정도 되는 시점입니다. 그때 이미 하나님께서는 애굽은 멸망할 거야. 애굽은 절대로 기대서는 안 돼. 애굽은 의지해야 될 대상이 아니야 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신 겁니다.
오늘 삼 절과 사 절에 보면 그 애굽 군대의 당당하고 위엄 있고 한 이런 모습들을 소개합니다. 작은 방패와 큰 방패. 방패가 하나면 하나지 작은 방패와 큰, 방, 큰 방패가 왜 필요합니까? 그만큼 무기들이 많았고 전술이 뛰어났고 그 애굽의 군대가 얼마나 강하고 어, 당당했는지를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거죠. 그런데 오늘 이들이 패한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어디에서요? 갈그미스 전투에서 패한다. 누구에게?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갈그미스 전투 여러분 기억하시죠? 아, 앗수르가 신흥 강대국이었던 바벨론과의 전쟁 속에서 쫓기고 쫓겨서 이 중동 지역까지 오게 됩니다. 그때 아, 애굽의 왕이 바로느고 이 세였는데 이 왕이 아, 앗수르를 도와주려고 위기에 처한 앗수르를 도와주고 그리고 아, 이 뭐죠? 그 바벨론의 세력을 견제하기 위해서 출정했다가 대패를 당해요. 그리고 이 바로느고가 올라오는 길을 누가 나가요? 남유다의 요시야 왕이 나가서 그걸 막다가 죽었던 바로 그런 전쟁이 바로 이 갈그미스 전투죠. 그러니까 이 전쟁으로 남유다는 이제 바벨론의 직접적인 영향권 아래 들어가는 그런 계기가 되는 전쟁입니다. 그때부터 남유다의 신하들 가운데는 친애굽 정책이냐 친바벨론 정책이냐 이걸 가지고 옥신각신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더 재미난 게 뭔지 아세요? 십삼 절과 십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와서 애굽 땅을 칠 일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말씀이라. 너희는 애굽에 선포하며 믹돌과 놉과 다바네스에 선포하여 말하기를 너희는 굳건히 서서 준비하라. 네 사방이 칼에 삼키었느니라. 자, 여러분 보세요. 오늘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 와서 애굽을 치는데 어디를 치냐면 어, 먼저 어디죠? 놉, 믹돌, 놉, 다바네스 이런 데를 친다고 말해요. 믹돌과 놉은 애굽의 대표 도시였어요. 굉장히 잘 사는 그런 도시였습니다. 가, 그러니까 거기에서 살면은 굉장히 문화적으로도 이렇게 잘 될 거야 라고 또 부유하게 살 수 있을 거야. 기회가 많은 땅이야 하면서 남유다의 잔류민들이 이주했던 땅이 바로 믹돌과 놉이었어요. 더군다나 다바네스는 어떤 곳입니까? 애굽의 요새 도시였어요. 누가 와서도 함부로 건드릴 수 없는 그런 군사 기지 도시였다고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의 그 심판이 어디에 예고됩니까? 사람들이 생각할 때 안전하다고 그리고 기회가 많다고 생각하던 그 땅, 놉과 그 다음에 믹돌과 다바네스의 이 어, 메시지가 선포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눈치채셨습니까? 바로 이 믹돌, 놉, 다바네스가 어디예요? 요하난을 비롯한 남유다의 잔류민들이 가서 정착하고 번성했던 도시가 바로 이곳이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들이 애굽을 선택하기 이전에 이십 년 전에 이미 그 지역들은 멸망하게 될 거야 라고 말씀해 주신 거예요.
자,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심판은 즉흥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요하난을 비롯한 사람들이 예레미야의 말을 거슬러서 애굽으로 갔기 때문에 하나님이 애굽을 심판할 거야, 이렇게 즉흥적으로 감정적으로 애굽 땅을 심판하려고 하신 게 아니라는 게 오늘 본문에 드러나는 거죠. 오래 계획하시고 또 그 땅을 유심히 관찰하신 후에 심판을 말씀하신 겁니다. 마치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그냥 주면 되는데 그냥 주지 않고 언제까지 줍니까? 왜 긴 시간을 기다려야 돼요? 가나안 땅에 악이 차기까지. 그 땅의 주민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도저히 이건 안 되겠다, 심판을 받아야 되겠다 할 때까지 찾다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통하여서 가나안 전쟁 정복을 하게 하고 그 땅을 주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가나안 땅의 심판은 이미 예고되었던 거예요. 마찬가지로 애굽 땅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심판도 마찬가지입니다. 즉흥적이지 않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이 즉흥적이지 않다는 얘기는 첫 번째, 우리가 변명할 여지가 없다는 거고, 두 번째, 또한 우리가 돌이킬 기회가 충분히 있다는 거죠. 왜 돌이킬 기회가 있는지 이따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또 재미난 사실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냥 심판하시면 되지, 그걸 굳이 다 일일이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이유가 뭘까? 여러분, 우리가 전쟁을 해도요, 절대로 전략과 전술을 노출시키면 안 됩니다. 내가 그 땅에 공격할 거야 그러면 그 전술과 그걸 일 급 군사 기밀사항으로 해가지고 아무에게나 알려주지 않게 해요. 왜요? 그 전술을 다 노출되면은 내가 공격하는 데 가서 딱 막고 있으면은 전쟁 이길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은 왜 이걸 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냔 말이에요. 그 땅에 그냥 아무도 모르게 확 가가지고 심판 싹 해버리면 쉽게 일어날 일을 왜 하나님은 굳이 상세하게 이렇게 설명을 하실까? 왜 그러시겠어요? 먼저는 그들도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애굽 사람들을 사랑하신 거예요. 예? 그러니 내가 심판할 거야, 내가 때릴 거야. 남유다 북이스라엘 똑같지 않습니까? 끊임없이 반복해서 말씀해 주심으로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이들에게 허락해 주신 거죠. 하나님께서 심판하려는 이유, 하나님께서 화가 나신 이유를 이들에게 알면 그 거꾸로 하면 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 기회를 하나님께서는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은 즉흥적이지도 않고 또 상세하게 설명하는 이유는 결국 그들을 사랑해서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방법들을 사용하신다는 거죠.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왜 참고 계시겠어요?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이때 돌이켜야 됩니다. 이때 돌이키지 않으면 우리에게 주어지는 건 심판밖에 없는 거죠. 이런 이야기를 하면 그렇게 얘기해요. 아니, 하나님은 유대인의 하나님인데 왜 이 애굽인까지도 이렇게 챙기시냐? 여러분, 우리가 절대 오해하면 안 되는 게 하나님은 모든 인류의 하나님이세요. 이게 가장 잘 드러나는 성경이 요나서입니다.
니느웨로 가는 요나에게, 가기 싫어하는 요나에게 그 사람들 저주받아서 죽어야 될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백성도 아닌데 왜 저렇게 챙깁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대답은 내가 저들을 아낀다였어요. 내가 저들을 사랑한다였습니다. 구약시대도 그러셨는데 오늘날은 어떻겠습니까? 그리스도인만 사랑하시겠습니까? 아니요. 그리스도인 아닌 사람도 하나님은 사랑하십니다. 그럼 왜 이런 어려움을 주시고 왜 이런 심판의 경고를 자꾸 우리에게 주십니까? 그들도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 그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이 성경에 구구절절 드러나고 있는 것들을 우리는 보게 되는 거죠. 그런데도 안타까워요. 사람들은 요한처럼 애굽으로 자기 살 방법을 찾아 떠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지 않고 신뢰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 없다고 말하는 이 시대의 그런 모습들을 보면 참 안타깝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구원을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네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하며 걱정 없이 살게 될 것이라. 그를 두렵게 할 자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나라들은 다 멸할지라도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법대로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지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자, 마지막으로 그렇게 멸망하고 설 곳조차 없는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선포가 무엇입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트레이드 마크예요. 하나님께서 성경에서 가장 많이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단어가 두려워하지 말라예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가, 세상을 만든 내가, 이 모든 일을 주관하고 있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다윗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지키고 계십니다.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은 여전히 우리에게 두려움을 줍니다. 우리에게 어려움을 줘요. 그 가운데 우리는 벌벌 떨면서 어떻게 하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을까를 고민하죠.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는 딱 한 가지 유일한 방법은 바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에요. 오늘 성경이 그것을 우리한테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제가 이 시대를 보면서 제일 안타까운 게 이 잘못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 때문에 그래요. 이단들. 그런데 이단들뿐만 아니라 우리가 말하는, 흔히 말하는 세대주의자 이런 사람들도요, 종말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두려움을 줍니다. 장난쳐요. 때가 얼마 안 남았으니까 빨리 뭐 무언가 해야 된다는 거예요. 맞아요. 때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안타까워서 회개하라고 외치는 건 맞지만, 그러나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놓치면 안 될 게 뭐냐면 종말의 때는 우리에게 두려움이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수없이 얘기했어요. 여러분 우리는요 기쁨으로 우리 신랑 되신 예수님을 기다려야지 뭐 결혼하기 싫어서 뭐 두려워 벌벌 떨면서 울고 있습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결혼하기 싫은 사람이나 그렇죠. 결혼하고 싶은 사람은 빨리 그날이 오기만을 손꼽아 기다리는 거예요. 몸을 단장하고 아름답게 꾸미면서 신랑이 언제 오실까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바로 결혼을 기다리는 신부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런데 왜 우리는 그분이 다시 오시는 그날을 그렇게 두려움으로 기다리냐고요. 뭘 그렇게 잘못하셨습니까? 그리고 설사 잘못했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회개하고 용서하면, 용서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그 죄를 사해 주신다는 그 말씀을 못 믿기 때문 아니에요? 어떤 죄를 졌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신다고 하는데 그 말씀을 믿는다면 나는 이미 용서된 죄인이에요. 그러면 여전히 과거에 묶여서 그 죄 때문에 묶여서 벌벌벌벌 두려워하면서, 여러분 그 사단이 속이는 거예요. 왜 두려워해요? 우리 아빠를 만나는데. 왜 두려워해요? 내가 사랑하는 분을 만나는데. 기뻐해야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이 여기서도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게 뭐예요? 걱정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종말의 때가 온다 해도, 교회가 욕을 먹는 시대가 되었다 해도, 코로나로 갇혀있는 시대가 되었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마. 걱정하지 마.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저는 오늘 이 함께 하신다는 하나님의 외침이 우리 귀에 생생하게 들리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분이 함께 하시는데 여러분 뭐가 그렇게 두렵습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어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한번 같이 기도할 때는 우리 그렇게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한번 기도할 텐데요. 하나님, 이 나라가 처해 있는 국제적인 정세가 너무나도 힘들고 어렵습니다. 여러 강대국들이 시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는 이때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고 당당하게 온 열방을 향하여 복음을 전하는 그런 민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한번 같이 중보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사랑을 말씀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말씀하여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갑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어렵고 어디를 보아야 할지 모르는 이 시대에 우리가 다시 한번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 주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며 두려워하지 않고 당당하게 복음을 들고 온 열방을 향하여 달려갈 수 있는 이 나라, 이 민족, 이 땅의 교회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인도하심이 주님을 따라 주님을 증거하겠다고 더 이상 두려움하지 아니하고 나와 늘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내가 늘 기뻐합니다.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기로 결단하는 모든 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늘 함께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